대중교통으로 대만 일주하기 화롄시 삼 편. 오늘은 사카당 트레일을 가겠습니다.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호텔 근처에 있는 일반 버스 정류장에서 천백사십일 번 버스를 타고 갑니다. 왕복하는데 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太魯閣 투어를 마치고 오늘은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. 코인 세탁기 및 건조기 이용 방법. 구글맵에서 coin laundry로 검색하면 주변에 코인 세탁소들이 나옵니다.
세탁기는 큰 것과 작은 것이 있으며 용량과 가격이 달라요. 사진상으로는 십삼 킬로그램와 십팔 킬로그램이며 가격은 사십 원과 칠십 원입니다. 저렴한 작은 세탁기를 이용하세요. 세탁물을 세탁기에 넣고요. 런더리 파우더를 구입 후 트레이에 부어줍니다. 세탁기에 적힌 금액을 넣고요. 시작 버튼을 눌러줍니다. 세탁기가 작동하기 시작합니다. 세탁이 끝나면 건조를 해야겠죠. 건조기도 큰 것과 작은 것이 있으며 십오 킬로그램는 십이 분에 십 원, 십팔 킬로그램는 십 분에 십 원입니다. 필요하면 dryer 시트 구입 후 세탁물과 같이 건조기에 넣으세요. 건조를 원하는 시간만큼 돈을 넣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. 건조기가 작동하는 걸 확인하시면 됩니다.